할렐루야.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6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비춰줄까요? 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가 정말 부족하다는 사실을 나는 인정합니다. 6단어 매우 중요하대요. 인생에서 겸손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에 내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 남을 높이는 것이야말로 겸손의 첫걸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 부족함을 모를 때 교만해지는 거죠. 그래서 잠언 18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또 시편 25편 이렇게 말합니다. 온유한 자를 경외로 지도하심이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기 온유란 말은 겸손이란 말하고도 같은 의미로 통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렇게 6단어만 있는 것이 아니고 5단어도 있답니다. 뭘까요? 같이 하죠. 당신은 정말 훌륭하게 일을 했군요. 칭찬이죠. 칭찬은 풀죽은 기죽은 마음에 생기를 일으키는 아주 묘수 중의 묘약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관계 기술이기도 해요. 그래서 관계가 잘 되게 하려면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칭찬 잘 하시면 됩니다. 관계 묘약입니다. 근데 또 가장 중요한 네 단어도 있어요. 네 단어. 당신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네 단어가 중요하대요. 이건 상대에게 무엇을 명령하고 지시하기 전에 상대의 의견을 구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이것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견을 구하거나 견해를 묻는 것은 그 사람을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시당할 때처럼 자존심 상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식당을 들어갔는데 아는 체를 안 해요. 네, 주문도 안 받고 그냥 상만 닦고 자리만 치우고 있어요. 물론 잠깐이지만 이렇게 잠깐 동안이라도 투명인간 취급받으면 뭐 기분이 썩 안 좋습니다. 여보세요? 주문 받아요, 주문! 하고 퉁명스러운 말을 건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사람이 여기 있어요. 이 말 아닙니까?
그래서 당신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말은 사실은 기분 좋은 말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또 그러면 자, 중요한 세 단어가 있대요. 세 단어 뭘까요? 당신에게 뭐 해도 부탁해도 될까요? 부탁한다는 말은 상대의 능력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내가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무슨 부탁을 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일을 부탁을 하죠. 따라서 인정받으면 나의 능력을 인정해 준 것이기 때문에 기분도 뿌듯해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덩달아 어떤 책임감도 생깁니다. 억지로 하는 책임감이 아니고 인정받을 때 주어지는 뿌듯함과 자신감 속에서 책임감도 덩달아 솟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책임감을 강하게 가지게 되는 것도 사실은 자신을 인정해 줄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두 단어는 무엇일까요? 이겁니다. 같이 하죠. 우리는 하나입니다. 이 하나라는 의식, 일치의식은 관계를 깊게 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든든한 토대가 됩니다. 하나 되면 언제나 플러스 알파를 창조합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 두 사람이 하나 되면 두 사람 이상의 힘이 생기고 세 사람이 하나 되면 세 사람 이상의 역량이 발휘됩니다. 하나됨이 이 능력의 원천이라면 분열은 파괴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전도서 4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면 배하겠거니와 두 사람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삼겹줄이 그만큼 튼튼하다는 거죠. 신약 유다서는 육에 속한 사람들을 이렇게 가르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그랬어요. 육에 속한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이 아닌 육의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분열을 일삼습니다. 자, 이제 한 글자만 남았죠. 가장 중요한 한 글자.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하지 않은 한 글자가 있다는 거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한 글자. 그게 무엇일까요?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 글자. 나입니다. 나. 자, 따로 삐삐 안 맞은 나라고. 세상의 모든 죄와 불행은 바로 나에게서, 나에 대한 집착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야곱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에 집착했을 때 형제 사이 우애가 깨어지고 원수지간에 된 것은 물론이고 집안에 파멸의 회오리 바람이 불어 닥쳤습니다. 야곱 자신도 오랜 기간 동안 험한 세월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나를 벗어나기 시작할 때, 어렴풋이 나로부터 떠나기 시작할 때 라헬이라는 여인이 눈에 들어오고 사랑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은 나에게서 벗어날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에게서 벗어났을 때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사랑할 수가 있었습니다. 나에게서 벗어났을 때 마침내 20년 만에 만난 형 에서에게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자기 에고가 가장 불행을 일으키는 나의 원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한 글자가 바로 뭐요? 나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물론 이때 나는 거짓 자아이고 에고 혹은 에고이고 옛사람을 뜻하죠. 자, 제가 6글자부터 쭉 5, 4, 3, 2 쭉 내려갔는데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남을 높이는 것이나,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존중해주고 인정하는 것이나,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깊이 생각해 보면 모두 사랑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사랑하면 내 부족함을 인정하고 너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 앞에서는 작아지잖아요. 그렇죠? 사랑하면 너를 칭찬하고 존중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사랑은 무엇보다 자기 중심성과 자기 집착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사랑하면 중심이 이동돼요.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그래요. 나에게서 너에게로 중심이 이동됩니다. 따라서 어떤 업적, 어떤 성취보다 인생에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간결하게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럼 왜 사랑이 제일일까요? 오늘 8절에 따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고 되어 있어요. 안 떨어진다. 사랑은 영원하다는 말이에요. 신앙인들이 바라는 것 가운데 신비체험이죠. 신비체험, 방언예언, 신비체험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8절 전체를 다시 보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뭐요? 신비체험도 끝이 있다는 거예요. 지식도 끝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끝이 있고 때가 되면 소멸되지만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은 죽지 않습니다. 아가서처럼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대요.
그렇죠? 모든 것을 소멸시키는 죽음처럼 강하기 때문에 죽음도 사랑을 소멸 못 시킵니다. 그래서 아가서는 이렇게 사랑을 묘사했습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 새 번역이에요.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 바닷물도 그 사랑의 불길을 끄지 못하고 강물도 그 불길을 잡지 못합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이게 사랑이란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 사랑과 함께 있는, 항상 함께 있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이라고 말하죠. 이 항상 함께 있다는 것 세 가지가. 자, 그러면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믿음과 소망은 사랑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관련 관계. 제가 이 영적인 내적 관계로 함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잘 들으세요. 자, 믿음부터 봅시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어디서 시작됩니까? 우리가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예수를 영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영접. 예수를 영접하고 모시고 내 안에 모시고 예수와 연합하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는 것이 기독교의 믿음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과 등지고 살아가던 죄인들이 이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갑니다. 죄의 종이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일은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모든 일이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일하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독교 믿음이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죄인이 의인되고 종이 아들 되는 존재 변화, 존재 연금술이라 그 말이에요. 거듭남이란, 여러분 기독교 믿음은 무슨 뭐 황홀한 무슨 뭐죠? 뭐 황홀한 신비 체험도 아니고요. 또 번영신앙에, 요즘에 번영신앙이란 말 알죠? 뭐 잘 된다. 잘 돼야죠. 근데 그런 축복도 본질이 아니고요. 어떤 교리에 대한 지적인 동의, 끄떡거림도 아닙니다. 집단적 맹신의 광기 더더욱 아니죠. 기독교 믿음은 단순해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죄인이 의인되고 종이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새로운 존재가 되고 나면 새로운 존재는 반드시 새로운 욕구를 동반합니다. 새로운 욕구가 생겨 의식주와 관련된 세속적 욕구를 뛰어넘는 삼위의 하나님과 관련된 영적 욕구가 싹 튼다 그 말입니다. 이 욕구가 강해지면서 예수님을 닮고 싶습니다. 성령 안에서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을 뵙고 싶고 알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 믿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맞죠?
아멘이 잘 안 나오네. <laughs> 그래서 죄인이 의인이 되고 종이 아들이 되고 나면, 오늘 성가대가 제 마음에 딱 드는 찬양을 골라서 했어요. 시편 42편의 시인처럼 내 영혼이 하나님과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 얼굴을 배울까 라고 조바심이 나요. 시편 27편의 시인처럼 주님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에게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간청합니다. 그러다가도 또 시편 41편 1절이죠. 하나님이여 사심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막 가쁜 숨을 몰아쉬기도 합니다. 믿기 전에, 내가 믿기 전에 멀리했던 하나님, 또 믿음 초기에 좀 서먹서먹했던 하나님은 이제 영혼의 가장 간절한 갈망의 대상이 되기 시작합니다. 말하자면 그리움의 대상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이 마침내, 믿음이 뭘 싹 틔웠냐면 소망을 싹 틔운 거예요. 소망. 우리 안에 영적인 그리움이 싹 터서 하나님의 얼굴을 좀 더 보고 싶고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내적 충동이 생겨요. 깊은 욕구가 일어나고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바람, 소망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믿음이 싹 틔운 소망, 믿음이 소망을 싹 틔운 거예요. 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얼굴을 보기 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합니다. 이런 소망은 기도로 표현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기도합니다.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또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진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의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 아닌 것들에게 종노릇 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달라고 계시와 지혜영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보는 것과 이게 동전의 양면이거든요. 이 둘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을 본다는 말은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을 앎의 씨앗이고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의 결과예요. 결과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보는 것과 완전히 하나가 되기를 갈망하지만 이게 경지거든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내가 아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경지, 이게 높은 경지인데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영적 여정을 성실하게 하시면 이따금씩 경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경험은 짧아요. 그리고 원하는 만큼 지속되질 않습니다. 오늘 바울의 표현이 그것입니다. 거울로 보는 것과 같이 희미해요. 여기서 거울은 우리가 요즘에 그 보는 거울과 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 거울이 얼마나 투명하고 잘 보입니까? 티까지 잡티까지 다 보이잖아요. 실물 그대로죠. 그러나 옛날 거울은 청동을 갈아서 만들었어요. 청동 거울입니다. 여러분 녹그릇 같은 데 이렇게 그리고 보면 자기 얼굴 희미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얼굴이 희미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청동 거울로 얼굴을 보는 것처럼 희미합니다. 그러나 희미하긴 해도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면, 하나님을 희미하게라도 슬쩍이라도 힐끗이라도 보고 나면 그 경험을 절대 잊지 못합니다. 잊을 수가 없지. 하나님을 경험하거나 아는 경험은 세상에 무엇보다도 아름답고 매혹적입니다. 치명적입니다. 또 하나님의 경험은 세상에 어떤 음식보다도 맛있고 감미롭고 정말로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시편에서 다윗은 계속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 시인이 그 맛을 알았던 거죠. 하나님을 슬쩍이라도 보았을 때 그 맛을 알았던 거예요. 너희들이 그 맛 좀 알고 살아라. 맛보아 알지어다. 그 맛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맛집 계속 가잖아요. 소개하고 하나님을 좀 더 분명하게 보기를, 좀 더 온전히 알기를 갈망합니다. 믿음이 싹튼 소망이 더 깊어집니다. 이러한 깊은 소망을 인도의 시인 타고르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기탄잘리에서 그를 만날 희망에 나는 살아갑니다. 그러나 만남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를 만날 희망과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만남 사이에서 그리움은 더욱더 깊어지고 뜨거워집니다. 영혼은 막 조바심이 나고 막 만남을 갈망하는 거죠. 바로 그러한 그리움, 이러한 갈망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12절에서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여기 지금과 그때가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지금과 그때 사이에서 살아가는 실존입니다. 이미 그리고 아직 아닌, 저전 설교했죠. 그때를 살아가는 실존인데 지금은 희미하게 봐요. 그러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 마주하듯 분명하게 볼 것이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일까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지금은 희미하게 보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그때가 언제냐고요? 죽은 다음일까요? 천국에 가서일까요? 물론 그때는 그런 일이 일어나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그때는 다른 차원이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바울은 말합니다. 12절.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속속들이 아시겠습니까? 얼마나 명료하게 아시겠습니까? 태에서부터 내가 지어질 때부터 내 장기의 모든 것, 내 존재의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에요. 잘 아시겠죠? 우리는 지금은 부분밖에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이 나를 아신 것처럼 나도 온전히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에서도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냐고 하는 간절한 소망도 깔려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모름지기 하나님의 얼굴을 희미하게나마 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희미하게나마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앙생활 계속 못합니다. 정말 그래요. 그거 없는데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면 그냥 교인이지. 그 멤버십만 있는. 그 아름다움과 영광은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영혼은 그리움으로 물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에 빠진 사람은 연인의 얼굴 한 번 잠깐 본 것으로 절대 만족할 수 없습니다. 늘 그리운 거예요. 그리움에 젖는 거예요. 이런 그리움을 오랜 기독교 전통에서 영성가들은 지복직관이라고 표현했어요. Beatific vision이란 말인데요. 여기 지극할 지자에 복복자에 그리고 직관, 직접 본다는 거예요. 여기 지극히 복스러운 대상은 곧 하나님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는 거예요. 지복직관. 그들이 꿈꿨던 경지예요. 최상의 상태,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간절한 소망이었고 2000년 그리스도인 영성가들의 신앙의 목표였습니다. 여러분, 직관이라는 말 너무 시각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직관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실제 온 몸으로 경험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복직관, 지극하신 복이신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는 상태, 하나님을 얼굴과 face to face 하여 보듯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진짜 경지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추구하는 오늘 한국교회 신앙이 과연 성경에 기반한 신앙인가 우리가 많이 반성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성서가 추구하는 기독교의 핵심적 영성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하나는 다른 하나는 주님과 친밀해지는 거예요. 이 둘은 그러나 동전의 양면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대하듯 보듯 친밀해지면, 주님을 늘 바라보고 사모하면 주님을 닮게 돼 있죠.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 대하듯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다다라야 될 영적 성숙의 경지예요. 그래서 오래전 영성가들은 이것을 지복직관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 복스러운 상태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것에 다다라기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갈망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희미하게나마 보게 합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알게 합니다. 이런 희미한 봄과 부분적인 앎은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을 더 강렬하게 만듭니다. 그래 믿음이 희미하게나마 하나님을 보게 하고 소망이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으로 젖게 함으로 결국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과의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리움은 사랑의 산물이잖아요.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워지는 거 아닙니까? 강렬하게. 그래서 믿음은 소망을 싹 틔우고 소망은 그리움에 젖게 함으로 결국 믿음과 소망은 우리를 사랑으로 이끌어간다. 이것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내적 관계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전면으로 등장하게 되면 믿음과 소망은 뒤로 물러나요. 그 10절의 말씀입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인 것으로 하던 것은 폐하리라. 이제 사랑의 나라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곳에 이르게 한 배, 믿음이에요. 그 길을 밝혀준 등불, 소망이에요. 더 이상 필요가 할 일이 없어요. 이제 할 일은 사랑이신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면 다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은 배, 소망은 등불. 우리는 믿음의 배를 타고 소망의 등불을 밝혀 사랑의 나라에 다다른다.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오늘 여기 결혼을 앞둔 자녀들도 참석하고 있는 여러분들, 연인끼리의 사랑은 깊어질수록 서로를 생생하게 경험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사랑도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실제가 생생해지는 거예요. 리얼리티를 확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부인할 수 없는 실제로 다가오고 살아계신 분으로 경험되고 하나님의 관한 앎도 깊어지는 거예요. 희미하게 보이던 하나님의 얼굴이 마주하여 보듯 분명해지고 부분적으로 알던 하나님을 좀 더 온전히 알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얼굴은 사랑이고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시구나 하는 사실을 온몸으로 깨닫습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배와 소망의 등불을 뒤로하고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14세기에 영국 동북부에서 수도원적 삶을 살았던 한 무명의 그리스도인이 쓴 무지의 구름이란 책이 있습니다. 꽤 오래된 책이고 번역도 많이 여러 번으로 번역되어 있어요. 여기서 저자는 하나님과 신자 사이를 가로막는 무지의 구름을 뚫고 나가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겸허한 사랑으로 마음을 하나님께 들어 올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꾸밈없는 사랑의 의향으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직 하나님 그분께 내뻗는 이 맹목적 사랑, 무지의 구름 위로 밀어 올리는 이 은밀한 사랑으로 님의 품에 안깁니다. 자지러지게 안아주시는 님의 얼굴 행복에 겨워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영적인 풍요함을 누렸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고백했습니다. 아, 지금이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보는 그때로구나. 여기가 천국이구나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사랑, 하나님 안에서 사랑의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고 그때와 지금과 그때 사이에서 조바심하던 영혼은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 보듯 대하며 그들의 얼굴도 마치 주님의 얼굴처럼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사랑의 반사체가 됐다가 서서히 자신도 사랑의 발광체로 transform, 변형됐습니다. 그들이 세인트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현존하는 후세는 언제나 사랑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천지를 진동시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크리스찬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망하십시오. 내 삶의 자리에서, 내 기도하는 자리에서, 내 일상의 자리에서 내 안에 갈망하는 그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을 대하듯 바라보고, 내가 하나님을 갈망하잖아요. 그 소망으로 얼굴과 얼굴 대하듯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늘 여기서 그때 기쁨을 여기서 누리고 오늘 여기서 천국을 경험하며 우리가 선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통해 주님을 영접했고 그 믿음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주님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소망을 등불 삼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얼굴을, 그 모습을 대면하여 보았던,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믿음의 길을 우리도 걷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믿음의 길을 걸어 지금 여기서 천국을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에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주의 향기를 드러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 소망, 사랑의 승리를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